물 240g에 설탕 60g을 넣어 만든 설탕물에 물을 더 넣어서 12% 이상 15% 이하의 설탕물을 만들려고 하는데 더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은 최대 몇 g인지 구하시오. 그려. 240g이 얼마? 물 240g에 설탕 50g 만들어 설탕물이라고 했지?
네.
맞아 안 맞아?
맞아.
그죠? 그럼 여기가 소금물의 양은 총 몇 g이야? 240에다 60g 넣었으니까 소금물. 물 500g에다 똥 응가 500g 쌌으면 몇 g?
300g.
아니, 그렇지. 이건 300g이지.
네.
이건 300g. 그 여기다 농도 구하려고 하지 마.
X.
아니야. 농도는 구할 수 있죠. 240, 300분의 60 곱하기 100 하면 구할 수는 있는데 농도 구하려고 하지 말라고.
아,
왜? 어차피 니들 그리고 뭘로 식 세울 거야?
소금이요.
그래. 그럼 여기다 소금양 뭐라고 쓰는 거야? 그냥 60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그냥. 농도는 굳이 필요 없는 거죠. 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호진아 이해 갔어?
아니,
여기에 뭐라고 몇 프로라고 쓸 거잖아. 근데 뭐가 퍼센테이지를 구할 수는 있어.
음,
왜? 전체 소금물, 설탕물의 양 300 중에 설탕이 60g 들어있으니까 곱하기 100 하면 얘 약분되니까 아 이거 20%짜리구나 라고 쓸 수는 있다고. 근데 결국 그림 다음에 뭐라고 식 세울 거야? 뭘로 식 세울 거야? 소금의 양으로 식 세울 거 아니야?
네,
그럼 이거 소금의 양 식 세우면 뭐가 나오겠니?
100분의 20 곱하기
당연히 60 나오겠지. 아니 설탕 60g 넣었다며. 여기 소금의 양, 아 여기 설탕의 양 60g 나오겠지.
음,
그러니까 굳이 농도 구할 필요는 없다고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어차피 설탕 양으로 식 세울 거잖아. 소금 양으로. 그 다음 설탕물에 물을 더 넣었다 그랬지. 물을 더 넣었어. 물은 몇 프로짜리?
0%.
0%
그 다음 몇 그램인지 알아 몰라?
0%.
X
몰라요.
모르지. 근데 이것이 몇 프로 이상?
12%.
12% 이상.
12%
그 다음 몇 프로 이하?
15% 이하.
15% 이하가 돼야 되는데 그람수는 몇 그램이야?
300 플러스 플러스
그렇지. 섞은 거에 대한 결과물이니까 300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지.
X.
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아,
이해가? 그럼 이거 그대로 뭐 하면 돼 이제? 설탕의 양으로 다 식 세워버리면 되는 거야.
네,
식 세워봅시다.
60, 가운데 거 60.
왼쪽 거부터 하면 어떻게 될까? 100분의 100분의 12 곱하기 얼마?
12 곱하기 300 아니 3 플러스
300 플러스 X. 얘랑 얘는 뭐야? 60이라니까 그냥.
네.
얘는 어떻게 될까? 100분의
15
15
15 곱하기 300 플러스 X.
곱하기 X 플러스, 아, 300 플러스 X.
그리고 양변에 뭐 하자? 100 다 곱하고 시작하라.
100 곱하고
그리고 몇 번에? 이게 1번, 얘가 2번 이렇게 푸는 거지.
2번.
할 수 있겠냐?
네,
됐어요? 굳이 농도 구하려고 하지 마. 어렵게 생각하지 마. 괜히 막 농도 구하는 공식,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이런 걸 갖다가 공부하다 보니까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특히 물 240g에 설탕 60g을 줬다라는 건 농도 줬다는 얘기지 그냥. 맞잖아.
네.
맞잖아. 농도 구하는 게 전체 소금물의 양분의 설탕의 소금의 양인데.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?
네.
그러니까 굳이 근데 농도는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?
없다.
굳이 사실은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? 그 X 바로 그냥 구해버리면 되겠어.
<coughs> 뭔지 알겠어요?
네.
그리고 식 세우세요. 오케이? 그 다음 몇 번?
1046번이요.